안녕하세요. Nashville 장금이입니다. 오늘 부추를 씻어 주겠습니다. 부추는 깨끗하게 다듬었는데요. 요런 줄기 부분에 보면 어, 오래된 껍질이라든지 흙이 묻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끝부분을 살살 문질러 주면서 씻어주면 아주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문질러 주면서 닦아주면 됩니다. 밑에 부분에 있는 지저분한 얇은 껍질이 벗겨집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 또 노랗게 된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뜯어주면 됩니다. 요리를 하기 쉽게 항상 씻을 때 이렇게 가지런하게 정리를 하면서 씻으면 참 좋아요. 이렇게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제가 부추 어묵볶음을 하려고 합니다. 부추는 한 육 센티미터 길이로 삼 등분해서 이렇게 썰어 주었습니다. 양파 한 개 썰어 주었습니다. 아주 사각 어묵 준비했습니다. 사각 어묵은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가늘게 썰어 주겠습니다. 사각 어묵 한 여덟 장 정도 됩니다. 아주 마늘 이렇게 다져 주었습니다. 기름에 마늘을 넣고 마늘 향을 살짝 나게 한 다음에요. 양파를 넣어주고 살짝 양파가 살짝 익도록 볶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양파가 투명해졌을 때 어묵을 넣어줍니다.
이렇게 어묵이 부드럽게 볶아질 때 진간장이나 다시마 간장 두 큰술 정도 부어주었습니다. 살짝 간을 보시고요. 저는 여기에 다시마 간장을 두 스푼 넣었는데요. 여기에 꿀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어묵볶음은 단맛이 조금 들어가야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꿀을 넣어 주었는데요. 꿀이 없다면 물엿을 조금 넣어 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꿀이 어느 정도 다 녹아들었을 때요. 여기에 매콤한 고춧가루 뿌려주었습니다. 살짝 매콤한 맛이 돌도록 매콤한 고추를 한 개 정도 살짝 다져서 넣어줘도 되겠죠. 조금만 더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의 주 요리인 부추를 넣어주겠습니다. 부추는 너무 오래 익히면 질겨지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넣어주면서 살짝 그냥 숨이 죽을 정도로 아주 살짝만 쿡이 되도록 볶아주면 됩니다. 이 부추 어묵볶음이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. 이 부추 향이 이 어묵에 배어들면서 아주 향긋하면서도 또 달콤하고 매콤한 어묵볶음이 됩니다. 재료가 다 이렇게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얘를 볶을 때는 또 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볶아주면 훨씬 더 볶기가 쉬워요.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이만큼 볶았더니 아주 금방 사라지더라고요, 식탁에서. 이때 단맛, 짠맛은 여러분들의 입맛에 조절하시면 됩니다. 저는 여기에다가 소금을 한 꼬집 조금 살짝 뿌려주었습니다. 모든 음식에는 간장 요리를 해도 소금을 살짝 넣어주면 음식의 맛이 훨씬 더 감칠맛이 나게 되고 깊은 맛이 나게 돼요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불을 꺼주겠습니다.
향긋하면서도 달콤하고 또 어묵이랑 이 부추가 정말 잘 어울리고 맛있습니다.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거예요. 부추가 있다면 이렇게 부추 어묵볶음 한번 해보십시오.